어제 또 한 분의 희생자가 발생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번 대참사 때문에 우리 국민들께서 너무나 큰 슬픔과 또 분노에 빠지셨습니다. 그런 한편으로 일주일간 함께 슬픔을 나누고 또 고통을 나누는 애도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애도 기간은 끝났지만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미완의 과제들이 많습니다. 제1야당 대표로서 책임을 통감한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특히 참사의 희생자분들과 그리고 유가족, 부상자 등의 피해자분들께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오로지 국가의 잘못이다. 여러분의 잘못이 결코 아니다. 그리고 이 참사에 대해서는 반드시 원인을 규명하고 상응하는 책임을 져야 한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참사는 국가의 역할을 되돌아보게 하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국가는 재해를 예방하고 그 위험으로부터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 헌법 34조 6항이 명시하고 있습니다. 국가는 보이지 않는 어떤 곳에서도 끝까지 국민을 책임져야 합니다. 신당역 사건이나 SPC의 청년 노동자 사망 사건 같은 국가와 정치가 책임을 다하지 못한 그런 상황에 대해서 진지한 성찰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이제 희생자에 대한 진정한 애도와 추모의 시간이 지나고 책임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애도와 추모도 계속되겠지만 이제는 책임을 규명하는 일에 주력할 때가 됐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모든 참사의 최종 책임자이자 국정의 최고 책임자인 대통령이 진지하고 엄숙하게 국민 여러분과 그리고 희생자분들께 진지하고 엄숙한 대국민 사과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 말씀을 드려야 되겠습니다. 책임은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지는 것입니다. 국가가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고 정부는 어디에 있었는가를 국민들께서 묻고 계십니다. 총리 사퇴를 포함해서 국정의 전면적인 쇄신이 반드시 필요하고 이것이 바로 책임을 지는 첫 번째 출발점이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세 번째로 반드시 해야 될 일입니다. 철저한 진상규명이 필요합니다. 수사도 당연히 해야 되겠지만 현재 이 수사는 셀프 수사라는 한계를 벗어나기 어렵습니다. 더군다나 이미 일부 은폐를 시도한 것과 같은 부실 수사의 징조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수사도 해야 되겠지만 지금 당장 시급한 것은 철저한 국정조사에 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국정조사 역시 강제조사의 권한이 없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특검을 논의할 때가 됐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중립적인 특검을 통해서 철저하게 진상을 규명하고 관련자들에 대한 엄정한 문책이 뒤따라야 할 것입니다. 경제 위기가 심각합니다. 그야말로 퍼펙트 스톰이 초읽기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는 것처럼 김진태발 위기에 더해서 생명보험사들의 콜옵션 포기로 채권시장이 심각한 혼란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기준금리도 인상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어서 특히 취약금융계층들이 심각한 위기에 처하게 될 상황입니다. 가계부도, 기업부도 위험이 높아지고 있고 거시경제나 민생경제 모두가 적신호를 보내고 있는데 컨트롤 타워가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경제 퍼펙트 스톰에 국민의 삶을 지키는 방파제 역할을 정부가 해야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번 예산 심사에서 민생, 경제, 재난, 안전에 관한 예산이 대폭 삭감되었고 대통령실의 이전 같은 불급한 예산들이 편성되고 있습니다. 약자와의 동행은 빈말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정기국회에서 선제적이고 실질적인 예산안과 제도를 만들어내야 합니다. 우리 민주당은 국민이 주신 권한을 최대한 활용해서 가계부도, 기업부도를 막고 국가부도의 위험을 관리하는 3대 부도 방지 예산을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특히 국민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국민 안전예산 만들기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